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열린 기도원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찬양 치유 집회를 통해서 우리 영혼이 맑아지게 하시고 죽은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는 찬양의 능력을 통해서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한 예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이 어려운 난국에 이 환난을 믿음으로 잘 지켜나가며 이겨나가며 하나님 앞에 여호와 니시의 승리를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장님, 강력한 하나님의 성령의 불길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신 모든 사랑하는 주의 종들과 주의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저들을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십니다. 에베소서 4장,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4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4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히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주 안에서 갇힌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 은혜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면은 이 갇힌다고 하는 것은 어떤 테두리 안에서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를 우리는 갇혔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세상의 돈 때문에 자기의 인생이 갇혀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명예 때문에 자신의 모든 삶이 갇혀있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갇혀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오늘 바울 사도가 고백한 것처럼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는 어떤 세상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귀신의 어떤 역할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오직, 오직 주 안에서 갇혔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말하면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은 나 안에는 오직 예수밖에 없다.
아멘.
나는 예수로 인하여 갇혀있다. 오직 우리의 삶은 예수로 인하여 통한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주 안에서 갇힌 우리가 되어질 때에 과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주 안에서의 갇힌 자의 모습은 오늘 2절과 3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과 같이 정말 내가 주 안에서 갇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데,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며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소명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소유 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부르실 때 달려갈 수 있는 그 믿음, 하나님 부르실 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믿음이 중요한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너희가 부르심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주 안에서 갇혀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부르심 받았는데 그 받은 일에 합당하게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첫째로 모든 겸손과 이야기합니다. 모든 겸손이라고 합니다. 겸손은 낮아지고 또 낮아진 모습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노예와 같은 그런 삶의 모습 속에서 겸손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내 것이 내 것이 아니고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것이 겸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겸손함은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잠언서에서도 겸손은 존귀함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존귀함의 앞잡이라고 하는 것은, 존귀하다고 하는 단어는 아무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어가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부르실 때 우리는 존귀하신 하나님 이렇게 부르고 있지만은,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정말 믿음이 좋고 신앙에 온전한 그런 사람들에게 존귀하다고 하셨는데, 그 존귀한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 다윗을 존귀하다고 하셨고, 야베스를 존귀하다고 하셨고, 더 나아가 모르드개를 존귀하다고 하셨고, 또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을 존귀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 안에서 갇힌 자의 모습, 과연 내가 주님 안에 갇혀 있는데 내 삶은 주님밖에 없는데 정말 주 안에 갇힌 내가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선순위냐? 겸손하게 살라는 겁니다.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요 패망의 선봉이라고 하신 것처럼 겸손은 사는 능력이 있지만 교만은 죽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남을 좋게 여기고 남을 낮게 여기는 그러한 삶, 나보다는 남을 먼저 인정해주고 남을 먼저 세워주고 남을 먼저 앞세워주는 그 모습이 겸손한 모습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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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안에 갇혀 있다고 하면서도 정말 이 명예 욕심 때문에, 물질 욕심 때문에, 세상의 어떤 욕심 때문에 거기서 갇혀가지고 나오지 못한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는 정말 주 안에서 갇혔다라고 하는 우리 믿음의 삶의 모습이 가장 먼저 두드러지게 나타내야 할 것이 겸손함이 되어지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온유하고 이야기합니다. 온유하는 것은 너그러운 그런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 성질 급하면 모든 것이 망쳐지게 됩니다. 한번 돌아보고 한번 깊이 생각하고 말할 때 그것이 안정감이 있지, 그냥 자신이 감정이 그냥 폭발하는 것처럼 그냥 자기 입술에 나오는 대로 선포한다면 그것은 그 문제가 더 크게 만들어지는 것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온유함으로 상대를 대해야 됩니다.
아멘.
상대가 나를 때로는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다 할지라도 그를 온유함으로 바라봐주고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갇힌 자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자기를 공격하고 십자가에 자기를 달리게 한 수많은 제사장들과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오히려 그들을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들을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흘리며 우리 죄를 용서하신 그 예수님의 그 모습 속에 우리는 깊은 온유함의 모습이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우리는 주 안에서 갇힌 자인데 과연 주 안에서 갇힌다는 건 나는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냐? 온유함으로 주님을 닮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정말 때로는 정말 화가 날 일도 있지만은 품어주고 덮어주고 감싸주고 서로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성품이며 예수님의 온유함의 그런 그 극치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 번째는 뭡니까? 오래 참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 이 오래 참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시련과 환난과 고통 속에 얼마나 우리가 헤매고 다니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 오래 참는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지금 시대적으로 어렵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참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래 참아야 되는데, 이것이 지나갈 동안에 우리가 참고 인내해야 되는데, 이것을 인내하지 못하고 폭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오래 참는 것은요, 길게 길게 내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길게 늘어뜨리는 것이 오래 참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정말로 수많은 죄인들을 당장이라도 심판하시고 그들을 완전히 진멸해버릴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있지만은 지금까지 예수님은 오래 참으셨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오래 참으시고 계시고 아직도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오래 참으시는 예수님의 그 인내하심의 모습을 우리는 정말 주 안에서 갇힌 우리들의 모습 속에 그 오래 참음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공격하기도 하고 힘들게도 하고 어렵게도 하고 정말 때로는 망신살이 뻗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모두가 우리 자녀들이고 자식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품어주고 오래 참고 인내할 때 그 인내 속에 아름다운 사랑의 꽃이 피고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래 참음의 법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길게 늘어뜨려야 돼요. 길게 또 길게 이 인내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 안에서 갇힌 우리가 예수님의 오래 참음과 같이 오늘 우리도 오래 참는 그런 훈련과 오래 참을 수 있는 인내와 오래 참을 수 있는 그러한 연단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멘.
아멘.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더불어 이 모든 것은요, 겸손하는 것, 온유하는 것, 오래 참은 것이 정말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함에는 줄로 성령이 하게 하셔야 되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네 번째로 오래 참음 이후에 네 번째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 안에서 정말 용서도 되어지고 사랑 안에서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때로는 그 죄를 덮어주는 그 믿음이 되어져야 되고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이 아름답게 덮어지는 것이 참으로 힘들지만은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예수님 안에 갇힌 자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정말 나를 해치고자 하는 사람들을 용서하고 용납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를 어렵게 만들고 나를 힘들게 만들고 나를 정말 삶의 그 모든 그 가치를 잃어버리게 하며 실망시키게 하는 모든 것들에 우리는 그 사람들을 서로 용납할 수 있는 그 마음은 사랑 아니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고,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하신 그 더 큰 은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은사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갇힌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전부 용납하시고 용서하시고 그 아가페적인 그 사랑으로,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그 주님의 사랑으로 그 우리를 용서하고 용납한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나를 해치거나 나를 욕하거나 나에게 공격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용납하고 용서하시는 그 마음, 이러한 삶이 주 안에서 갇힌 자의 모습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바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킬 때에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이 모든 이 주 안에서 갇힌 자의 모습을 이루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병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긴 것을 힘써 지키라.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됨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너와 너 속에 너가 내 속에 있는 것이 주님과 나와의 하나된 모습과 같이 정말 우리는 내가 예수 안에 갇힌 자의 모습은 하나된 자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갇혀 있다고 하는 것은 그 테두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테두리 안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의 테두리 안에서 벗어난다면 나는 거기에 절망이 있고 거기에 실패가 있고 좌절이 있고 넘어짐이 있고 부족함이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안에서 갇힌 자 되어져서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능력과 예수님이 주시는 천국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 아름다운 그 사랑의 놀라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부활의 능력으로 나타낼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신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한 소망 안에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갇힌 자 되어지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벗어나지 말고 예수님 안에서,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성전 안에서, 교회 안에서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삶이 예수님 안에 갇혀 있으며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는, 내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열린 기도원이 앞으로 정말 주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정말 열린 기도원이 예수님 안에 갇힌 기도원이 되어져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전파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만이 전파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전파되는 그런 기도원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믿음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한다라고 하는 바울의 이러한 신앙적 고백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생활할 때에 나도 주 안에서 갇힌 자가 되어지고 정말 세상의 어떤 악한 것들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 아니라 세상의 물질과 명예와 세상의 어떤 환락과 어떤 그 방황 속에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안에 갇힌 자 되어져서 정말로 하나님, 정말 우리 안에 겸손함이 있고 온유함이 있고 오래 참음이 있고 사랑 가운데 용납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정말로 내 안에서 오직 갇혀진 그 모든 삶 속에서 주님의 온유함이 보여지게 하시고 주님의 겸손함이 보여지게 하시고 주님의 오래 참음이 보여지게 하시며 주님의 사랑과 용서가 보여질 수 있는, 그러므로 성령이 나를 지배하고 성령이 나를 인도하고 성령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는 부르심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지명하여 하나님의 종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기 위해서 내 안에 성령께서 주장하게 하시고 오직 주 안에서 갇힌 자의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